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시 옥봉동에 나와 있는데요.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 벽돌집 단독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대문 바로 앞으로 이렇게 너비가 육 미터 정도 되는 아스콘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차량 통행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주차는 갓길에 그냥 주차하시면 됩니다. 어, 먼저 이곳이 일반 원룸으로 하나 구성되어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는 지금 전세 이천만 원으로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는 현재 오늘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주택의 대문은 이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철제 대문으로 어, 구성되어 있고요. 자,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주택의 본체가 정면에 보이고 있고요. 그 맞은편으로 별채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곳은 대문 바로 안쪽에 있는 외부 화장실입니다. 어, 앉아서 용변을 봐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고요. 오늘 주택은 토지가 총 육십삼 평 한 필지고요. 건물 전체 면적은 스물한 평입니다. 화면 좌측이 본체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샤시문과 우측편이 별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게 빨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건축물 대장상 주구조는 목조주택이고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된 아주 오래된 주택입니다. 현재 별채까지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상태로, 어, 깔끔한 내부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방 두 칸과 화장실 그리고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공간은 꽤 넓습니다. 침대와 옷장 그리고 뭐 테이블, 책상이 놓여 있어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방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공간이 나란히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한번 하신다면은 더욱 아늑하고 예쁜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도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별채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문이 바로 이 문인데요. 자, 샤시 문을 여시면 어, 세탁기도 놓여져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문으로 좀 전에 별채의 주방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두 개의 난방을 사용을 하는데요. 오른쪽 본체 같은 경우는, 어, 심야전기 보일러, 그리고 별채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층 단층 주택이고요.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와서 옥상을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루프탑처럼 꾸며서 조금 더 예쁘게 옥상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현재 안에 창고가 하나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아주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창고입니다.
심야전기 보일러, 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옥상에서 옆에 주민들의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좀 꾸며가지고 바베큐 파티라든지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정보를 말씀드리면 토지 면적은 육십삼 평, 연면적 이십일 평, 천구백오십사 년도 사용 승인된 목조주택입니다. 이제 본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본체에는 방 두 칸과 주방, 그리고 욕실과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인분께서 거주 중인 상태로, 어, 상태는 아주 괜찮습니다. 도배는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고 샤시는 지금 하이 샤시로 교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곳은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주방 싱크대도 상당히 오래되긴 했습니다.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본체의 첫 번째 방입니다. 어, 자개장이 놓여져 있고요. 직사각형 형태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나란히 붙어있는 두 번째 방. 이 두 번째 방이 조금 더 넓습니다. 자, 옷장도 놓여져 있음에도 이렇게 침대가 들어갈 만큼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는 꽤 넓은 욕실이거든요. 세면대와 변기가 이렇게 마주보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공간이 꽤 넓습니다. 어, 경남 진주시 옥봉동 소재의 단독주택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장 답사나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